어, 왜요? 와, 와, 예술인데?
어, 저 뭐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
저 인스타 좀 올리려고 사진 찍고 있어요.
아, 안 돼요.
아니, 아, 미친 거 아니에요?
어.
경찰에 신고해도 돼요?
왜요? 왜 신고해요?
남의 사진을 왜 찍- 찍어요?
사진 찍으면 안 돼요?
네.
네.
왜요?
초상권이잖아요.
초상권 걸리는 거예요?
네.
네.
저 몰랐는데.
그럼 삭제하세요.
그럼 삭제하세요.
주세요.
저 셀카 찍고 있었는데.
아!
뭐야, 뭐야?
셀카 찍고 있었는데요? 와, 이야,
뭐 하세요?
오, 이야.
뭐 하세요?
저 사진 찍고 있어요.
저희요? 왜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너무 좋아 보여서 찍고 있는데.
이건 허락 받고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찍진 않고.
허락, 허락 맡아야 돼요?
지우세요. 지우세요.
저 셀카 찍고 있는데. 네. 너무, 너무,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. 네.
You learn well how to
Ah, this is Instagram.
그치?
<laughs> What? <laughs>
와, 멋있다. 이야.
Your friend?
No.
그림이 너무, 그림이 너무 좋아가지고.
<laughs> Why?
아. 아.
죄송한데 그만 그만하시죠.
예? 좀 계속 찍으면 안 될까요?
아, 아니야.
아, <laughs> 아니, 아,
네. I I.
잘. Okay.
네.
I want I want this view, so scenery.
아하.
잘 나왔는지 좀 봐주세요.
어.
잘 나왔죠?
뭐?
아, 네네. <laughs> 잘 나온 것 같아요.
네.
네.
셀카 찍고 있었어요.
아, 네.
네.
오케이.
랄랄라. 와, 기가 막히네. 아.
보여요.
와.
좋아요.
사진 찍는데요?
왜 찍어요?
너무 예뻐서 찍으려고요.
아, 괜찮아요. 찍지 마세요.
아, 찍으면 안 돼요?
찍지 마세요.
저 인스타 올리고 싶은데. 인스타 올, 올리는데 찍으면 안 돼요?
찍지 마시라고요.
아, 진짜요?
초상권 침해잖아. 저희 기분 나쁘다고.
초상권 침해예요?
침해잖아.
왜요?
아무 의무 그 저희 허락 없이 자기
저 셀카 찍고 있었는데.
네, 알겠어요.
예. 이야.
뭐 하세요?
사진 찍으려고요. 어. 어, 어. 왜요? 왜 그러세요? 셀카 찍고 있었는데?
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.
셀카 찍고 있었는데 왜 그래요?
왜 그러냐고요?
네, 셀카 찍고 있었잖아요. 셀카 찍고 있었는데?
알겠어요. 찍고 가세요, 그럼 빨리.
예, 예. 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 아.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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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.
뭐, 뭐 하시는?
아, 사진 찍으려고요. 너무 이뻐서.
이렇게까지 찍으셔야 돼요.
아, 저 인스타 올리, 올리고 싶어서 자랑하려고요. 예.
셀카 아니에요.
인스타 올려도 되겠죠?
셀카시죠?
네, 쓸 거예요.
네, 셀카.
<laughs>
원래.